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BMW 7 시리즈를 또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오토소닉스 채널에 할인 방송이 막 올라가잖아요. 이것의 단점이 진짜 이거는 이 가격에 사야 되라는 차종이 나왔는데 관심 차종이 저한테 딱 걸려버리면 이게 또 저 같은 경우에도 막 뽐뿌가 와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7 시리즈는 제가 기존에 740LD를 3년 이상 보유를 했고, 그 전에 730D, 그 전에 full change 되기 전 740D short body 모델을 출고를 했었는데, 이게 벌써 저는 네 번째 7 시리즈 출고입니다. 이 차량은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성을 가지고 있다. 이게 저한테 아주 큰 매력으로 다가왔는데, 출고한 차량이요, 벌써 처음에 이제 5월 달에 BMW X7을 먼저 출고를 했고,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벤츠의 AMG GT 4도어 이 차량을 출고를 했고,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벤츠의 S350D 4MATIC short body 차량을 구매를 했고요. 이번에는 BMW 7 시리즈 미친 콧구멍, 존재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콧구멍이 커진 그것보다는 저는 이 헤드라이트가 변경된 부분이 진짜 너무 멋있게 변해가지고 디자인이 정말 제가 좋아하는 타입이에요. 기존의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공기 저항 계수를 줄이기 위해서 본넷을 많이 수그리다 보니까 한 요 정도? Kidney grille이 이 정도부터 되게 얇게 있었고, 헤드라이트가 X7, X5 나온 다음에는 뭔가 좀 구형 같은 그런 느낌이 났었거든요. 근데 7 시리즈 신형이 진짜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와갖고, 이야, 이게 5 시리즈하고 6GT가 이런 디자인으로 나온다고 하면 다시 BMW가 1위를 노려볼만 할 것 같기도 한데, 아직까지는 인테리어는 벤츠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좀 다른 것 같습니다. BMW의 전통적인 디자인을 이어가는 이런 흐름에서 뭔가 파격적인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다음 세대 7 시리즈 full change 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840D 그랑쿠페나 840i 그랑쿠페 가격을 생각을 해보면 저에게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다라는 판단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740Li의 DPE 퓨어 디자인을 선택을 했었다가 740Li는 제가 원하는 컬러가 없어가지고 급하게 변경된 차량이 제가 원하는 색상 조합이 있어가지고 출고를 하게 됐고요. 이 차량은 BMW 740LD 7 시리즈의 디젤 중에 가장 높은 등급이고요. 블랙 사파이어 외장 컬러의 꼬냑 브라운 인테리어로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특징적인 부분은 제가 리뷰에서 이미 다 말씀을 드렸고, 디자인 퓨어와 M스포츠 패키지 두 가지의 어떤 차이가 있길래 소닉님은 디자인 퓨어를 선택을 하셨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일단 콧구멍이 큰데 디자인 퓨어는 요런 식으로 앞범퍼 생긴 게 돼 있다 보니까 M스포츠 패키지보다는 그나마 콧구멍이 좀 작아 보이는 특징이 있고요. 이 휠 디자인이 저는 이런 휠이 대형 세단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인테리어에서 퓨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알칸타라 roof가 마감이 되어 있고요. M 스포츠 패키지는 그냥 기존 모델과 동일한 인테리어 trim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저는 천장 재질의 알칸타라를 굉장히 좋아해서 X7도 알칸타라의 full 메리노 가죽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퓨어 디자인을 선택을 했고요. 이 차량의 사용 목적은 청음용 데모카입니다. S클래스에서 제가 신제품 출시되었다 하고 음악을 녹음해서 보여드렸는데 그 제품의 동일한 등급 제품을 BMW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고 BMW 5 시리즈, 6 시리즈 GT, 그리고 7 시리즈, X5, X4, X3 이렇게 많은 차량에 작업을 했는데 소리가 너무 잘 나와갖고 이 차량에다가 전체 스피커를 교체를 해놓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차는 청음용 데모 차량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 차를 제가 얼마나 가져갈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좀 타고 빈정상했던 내용이 7 시리즈의 기존 모델을 제가 3년 반 정도를 탔는데 똑같은 모델이거든요. 740ld 똑같이 검정색이었는데 서스펜션에 대한 불만이 있었는데 그게 개선이 되었다는 게 이 차에 대한 시승기가 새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740li 시승기에서 제가 7 시리즈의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라는 예측을 하면서 이제 그 부분은 언급을 안 했는데 길들이기 전에 야간 주행 리뷰를 하고 실내 굉장히 이쁘거든요. 꼬냑 브라운. 그 다음에 7 시리즈 디젤에 대한 방송을 따로 이어갈 거고요. 안에를 한번 살펴보면서 비닐을 같이 뜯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출고 상태인데요. 도어 trim에도 이렇게 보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스나지 말라고 사이드 scuff에도 이렇게 보호지가 있고요. 발판 이쪽에도 보호지가 있고요. 모두 탈거를 했고, 네, 이 부분, 이 부분이 이 꼬냑 브라운하고 모카 브라운에만 적용이 됐다고 하는데 느낌이 이렇게 되어지는 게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wood trim이 좀 밝은 컬러로 바뀌었기 때문에 꼬냑 브라운 인테리어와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와우, 실내. 이 실내가 꼬냑 브라운 시트가 굉장히 예쁩니다. 네, 굉장히 예뻐서 저는 모카 브라운을 3년 넘게 타면서 좀 시트 컬러에 대한 불만이 많았다 보니까 아주 만족스럽고 시트 포지션도 좋고 착석 느낌도 괜찮고 뒷좌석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7 시리즈의 뒷좌석으로 왔는데 요 비닐 필요 없으니까 벗겨버리고, 우리 7 시리즈 뒷좌석 리뷰에서 이 갤럭시 탭 이게 빠져가지고 여기도 비닐을 떼고 집어넣고 전원 버튼을 눌러서 로딩 중입니다. 자랑스러운 삼성 그리고 BMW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그리고 이게 로딩 되는 중간에 헤드레스트에 비닐을 벗기고, 자, 켜졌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자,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고 도어를 닫고 여기 보시면 car sunblind 이렇게 닫히죠? 여기. 그리고 도어 sunblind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뒤 블라인드, 요 리어 블라인드, 요건 블랙박스 배선이고, 소리가 근데 좋지가 않네요. 배터리가 <laughs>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모니터 각도를 조절을 하고 조수석 시트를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으로 자, 편하게 앉자 이렇게 하면 조수석 시트가 최대한 앞으로 가면서 이쪽 좌석이 이만큼 점점 앞으로 튀어나오죠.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쭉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서 발판까지 내려올 거예요. 그 시간 동안 조금 기다리고, 7 시리즈는 키가 큰 사람이 타야 조금 편한 시트 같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편해요. 특히 타고 내릴 때. 그리고 이 BMW 7 시리즈와 BMW X7의 장점은 이 블루투스 헤드폰, BMW 블루투스 헤드폰을 기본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이거 돈 주고 사야 돼요. 자, 소중한 차량이니까 신발을 벗고, 양말이 굉장히 따뜻해 보이죠? 캐시미어 양말, 영국 80년 장인이 만든 양말입니다. <laughs> 네, 어찌됐건 간에 제가 이걸 하기 전에 이 쿠션, 자, 이 쿠션이 있어요. 이게 어디에 쓰는 거냐면 뒷좌석에 헤드레스트를 전동으로 올리고 이걸 장착을 해볼게요. 밑에 딸깍 꽂아주고요. 여기 고리가 있거든요. 고리 있는 데서 이렇게 감아서 꽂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굉장히 편해 보이죠? 이 상태에서 요걸 이렇게 구부려주면 어우, 이렇게 막 딱 감싸주면서 여기서 헤드레스트를 높이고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허리 받침이 좀 필요하네. 요추 지지대를 이렇게 쭉 빼고, 네, 마사지 버튼까지 딱 누른 다음에 좌석 마사지를 전신 트레이닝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야, 이러고 있으면 이야, 진짜 너무 편하네요. 7 시리즈 롱 휠베이스의 매력이지 싶습니다. 그런데 S클래스에는 롱 휠베이스 모델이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질 않아서 S는 S560부터 뭔가 좀 S클래스의 옵션들이 막 여기저기 보여지는 것 같고, 7 시리즈는 730LD에는 이 roof의 ambient light는 빠졌습니다. 그 대신에 나머지 옵션은 다 동일합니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운 뒷좌석입니다. 그리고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께서 이렇게 다리 꼬고 해도 되겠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께서 7 시리즈를 선택을 하셔도 아이들이 타고 내리는 게 워낙에 편하기 때문에 이 문을 열고 시트 높이가 푹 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이 타고 내리기도 굉장히 편하고, 이 도어를요 요렇게 자 보세요. 다시 7 시리즈의 장점인데 시트를 다시 원상복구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신발도 신고 매너 있게. 네, 7 시리즈의 장점, 뒷좌석의 장점이 요 가운데 시트도 S클래스보다 넓고요. 높이도 맞기 때문에 3명이 타기도 꽤나 편하고, 여기에 무드등이 따로 있습니다. 독서등이죠. 독서등의 밝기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문 여는 거 보시면 문을 한번 열고요. 이렇게 움직이죠. 밀면 움직이잖아요. 요게 1단, 요게 1단입니다. 1단에서 안으로 하면 움직이죠, 이렇게. 근데 이 1단에서 끝까지는 단이 없이 어느 위치에 놔도 문이 여기서 멈춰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멈춰버리기 때문에 어떤 각도에서 문을 멈춰놓고 아이들이 편하게 타고 어른들도 편하게 탈 수 있는 그 부분이 7 시리즈가 S클래스보다 좋은 장점이 될 수도 있고요. 전면 시야나 이런 부분은 7 시리즈 뒷좌석 리뷰에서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어우, 이 꼬냑 브라운의 알칸타라 루프 인테리어 들어가니까 진짜 정말 좋네요. 와, 여기도 색상이 너무 우드 그레인이랑 잘 어울리고, 이야, 이게 최첨단 차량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오, 뒷선반도 다 알칸타라로 되어 있고, 여기 머리 부분, 헤드레스트 부분, 여기도 알칸타라, 거울도 깨끗하네요. 얼굴 상태가 좋지 않네. 눈썹이 점점 흐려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 자, 그리고 썬루프에 ambient light 조명이 켜지는 게 너무 예쁘고요. 꼬냑 브라운 시트의 밑에는 이게 퍼플, 보라색 컬러로 해놓고 위에는 화이트 컬러로 해놓으니까 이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예쁩니다. 하만카돈 스피커에 재떨이까지 있고, 요 재떨이 안에다가 요거 빼버리고 요 안에 뭐 사탕 같은 거 넣어놓으면 아이들이 더 좋아하겠죠? 그래서 제가 X7도 갖고 있지만 장거리 주행할 때는 확실히 세단은 세단이기 때문에 7 시리즈와 X5, 7 시리즈와 X7, 7 시리즈와 뭐 GLE, 이건 매칭이 좀 안 맞는구나. 7 시리즈와 X7, X5, X6 이런 조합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S클래스와 X 시리즈 조합도 굉장히 훌륭하니까 7 시리즈로 출고하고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선 바이저에 에어백 경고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저거 좀 딴 데다가 위치 바꿔놔야겠네요. 요 에어백 경고 스티커, 어우, 저는 이런 거 여기 붙어있는 거 너무 싫어가지고 지금 겨울에 출고한 차량이기 때문에 잘 떼어질 거예요. 요걸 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뗄 때는 이거를 이렇게 잡아 당기면서 떼면 끈끈이가 같이 잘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끈끈이 남은 거는 여기 남아있는 끈끈이를 이용해서 떼면 됩니다. 이렇게 뭔가 망한 느낌이 들 때는 더 강력한 테이프를 가지고 와서 똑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뭔가 망한 느낌이 들 때는 업체에 맡기면 해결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도 안 될 경우에는 다시 붙여놓는 것도 방법일 겁니다. 뒷모습입니다. 블랙 사파이어를 저는 제 차에서 처음 봤는데 이 블랙 부분이 불이 들어올 때 정말 멋있거든요. 근데 이 뒤태가 기존 모델보다 뭔가 조금 더 세련되진 모습이긴 한데 기존 뒷모습도 워낙 괜찮았기 때문에 이제 X7으로 가져갔잖아요. 굉장히 화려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7 시리즈의 이 후측면을 아주 좋아하는데 디자인이 이렇게 변하고 나니까 long wheelbase 모델이 기존 모델보다 좀 짧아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차이가 있어서 이번 모델은 특히나 long wheelbase를 선택하시기를 권장하고요. 7 시리즈는 뒷좌석이 매력이니까. 근데 이 트렁크에는 좀 전에 보여드린 헤드폰, 그리고 뭐 각종 매뉴얼, BMW 우산 2개, 가죽 케이스, 번호판 볼트는 왔는데 번호판은 안 왔고요. 번호판은 며칠 있다가 받을 것 같고, 전화번호, 뭔가 책 같은 게 있는데 그냥 노트입니다. 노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매뉴얼, 갤럭시 사용 방법, ambient air 방향제 2개인데 가격이 굉장히 사악하더라고요. 하나에 막 5만원 이럽니다. 그 다음에 키링 하나 받았고, 어우, 7 시리즈 트렁크가 굉장히 깊어서 천연 소가죽 키 케이스를 받았는데 저는 그냥 몽블랑 거 그대로 쓰려고요. BMW 블랙박스, 여기까지가 제가 받은 물품들이고요. 이번에는 판매사원분께서 옷걸이를 안 챙겨주셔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BMW 7 시리즈 4대째 출고, 2019년 4대째 출고, 이번 출고기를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2020년에는 제가 새로 딱히 구매할 차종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후보로 보면 아우디의 Q8 요게 좀 관심 가는 차종이고, 메르세데스 벤츠의 GLE나 GLS 요것도 좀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 있고요. S클래스 풀 체인지가 나오면 구매를 하겠는데 지금 모델도 워낙 괜찮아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어찌됐건 간에 이번 방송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방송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지금 1월 1일 날 새벽 4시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눈이 내립니다. 2020년에도 다양한 방송, 좋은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